클라라는 이런 에이에프를 판매하는 가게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쇼 윈도우 안에 있는 에이에프들을 관찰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입양이 되고 스토리가 시작이 됩니다. 클라라가 입양된 가족에는 조시라는 어린 딸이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조시는 아픕니다. 아마도 조시가 아픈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세상, 이 미래 세상에서는 아이들을 더 경쟁력 있게 더 좋은 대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유전자 조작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전자 조작을 함으로써 압도적으로 지능이 향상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병이 걸릴 확률도 살짝은 있습니다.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유전자 조직을, 조작을 하는 겁니다. 클라라가 입양된 집에서 역시 조시는 유전자 조작을 당했고 덕분에 큰 병에 걸립니다. 병에 걸린 딸 덕분에 엄마는 슬픔에 빠지고 아빠와 엄마는 헤어지고 많은 문제들이 생기겠죠. 그리고 이때 엄마가 클라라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무 감정이 없는 게 가끔은 좋을 거다. 난 내가 부럽다. 이 이야기를 들은 클라라는 저에게도 여러 감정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더 많은 것을 관찰할수록 더 다양한 감정이 생겨요. 적어도 클라라가 생각했을 때 본인은 감정 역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엄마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laughs> 웃어버립니다. 어, 그래, 뭐 너도 뭐 감정 비슷한 거를 느끼겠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죠. 조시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모든 가족들이 슬퍼하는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조시의 엄마, 그 어머니는 처음부터 큰 그림을 하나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클라라에게 엄마는 이런 이야기를 하죠. 너는 앞으로 조시가 될 거다. 나는 너를 평생 그 무엇보다 사랑해 줄 거다. 그러니까 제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줘. 결국 엄마가 원했던 것은 클라라가 조시의 역할을 해달라는 겁니다. 클라라의 외모를 약간 로봇 성형수술 같은 걸 사용해서 조시로 바꾼 다음에 지금까지 조시와 나눴던 수많은 대화를 데이터화, 기계학습을 해서 집에서 그냥 조시인 척을 하고 조시같이 얘기를 하고 조시같이 본인을 사랑해 달라는 거예요.
엄마가 사실 가장 슬픈 것은 딸 조시가 죽는 것이 아니고 아마도 본인이 사랑하는 또는 사랑한다고 믿는 딸이 죽어서 슬퍼하는 본인 자신이 가엽고 슬픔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 충격적인 얘기죠. 그래서 클라라가 물어보죠. 제가 만약에 조시가 되면 지금 이 몸은, 제 몸은 어떻게 되는 거죠? 라고 물어보니까 뭐 그게 뭐가 중요하겠니? 그건 그냥 껍질일 뿐이다. 엄마가 클라라의 몸을 껍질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에게 로봇은 그냥 껍질뿐이겠죠. 클라라라는 아무리 본인이 감정이 있다고 얘기해도 엄마는 그냥 비웃었잖아요. 야, 너는 로봇인데 네 조상은 전자레인지인데 뭐 네가 무슨 감정이 있겠냐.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엄마에게 조시 역시 껍데기뿐이라는 거잖아요. 조시라는 주체적인 인간 한 명이 사라진다면 비슷한 껍질 그리고 비슷한 말을 하는 인공지능으로 대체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엄마에게 이미 로봇뿐만이 아니고 다른 인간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사랑한다는 딸조차도 외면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조시 내면적인 세상에 어떤 감정이 있고 어떤 생각이 있는지는 아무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겉모습만 비슷하면 되지 않을까? 비슷한 기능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은 본인을 위한 기능입니다. 딸이 있어야 되는 이유는 본인이 사랑해줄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시는 그 역할을 했었고 이제 조시가 사라지면 클라라가 비슷하게 그 역할을 해주면 엄마가 얘기한 대로 나는 너를 평생 그 무엇보다 사랑할 거야. 진정한 사랑이 아니고 그냥 본인이 사랑하는 그 자체가 본인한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쩌면 우리 모두 이미 다른 사람들을 마치 에이아이 같이 취급을 하는 것이 아닐까. 다른 사람을 독립적이고 내면적인 희망과 생각이 있는 존재가 아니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만족시켜주는, 나를 행복해주는 그 기능을 가진 존재로 보는 게 아닐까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